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빅뱅이 일어나서 생명체가 탄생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농업혁명이 일어났거든요.
네.
농업혁명이 칠천 년 지속이 되었고, 그 다음에 한 백오십 년 또는 이백 년 어, 정보화 혁명이라고 Industrial Revolution이 일어났고, 이제 에, 지금 현재 우리는 정보화 시대에 있어요.
음, 맞습니다. 네. 그쵸.
산업혁명이 일어났고 참 정보화 시대에 있어요. 이천 년부터.
음.
이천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정보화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이천삼십 년은 이제 뭐가 오느냐, 우리 그게 대비를 해야 되죠.
궁금해요. 네.
그게 어, 여러 사람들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요 빌 할랄 교수는 저희 그 유엔 미래 포럼의 교수 미래학자인데, 에, Spiritual Revolution에서 영성 혁명.
영성혁명?
근데 영성이 그 영성이 아니고 conscious 의식, 기술 영성 또는 지금 에이아이.
아.
에이아이가 뭐 우리의 뇌에다가 우리가 칩을 집어넣고, 그죠? 이제 교육을 전수 <laughs> 뇌로 그냥 전수받는 비씨아이라 그래요.
음, 음.
Brain Computer Interface 이런 시대로 막 넘어가니까 그게 이천삼십 년이고 이천오십 년까지 그게 진행이 돼요.
아.
그렇게 되면은 이제 챗지피티 이야기가 나오죠. 지금 챗지피티 이거를 저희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들었어요.
어, 어.
앞으로는 에이아이가 나와가지고 뭐 교사 노릇, 뭐 교수, 너 교수 되고 싶다는데 교수 이런 거 없어져. 전부 에이아이가 다 가르쳐.
음.
그리고 에이아이한테 물으면 모든 답을 다 해줘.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그건 검색이 아니고 query라 그랬어요. 이 사람들이 query, question, query, query라 그럴 때 나는 이해를 못하고 아이 뭐 정신이 나갔네 <laughs> 그랬거든요.
퀘리. 예. 어. 어.
그런데 이게 지금 이제 이미 다가와서 이천오십 년이 되면은 우리가 전부 다 챗지피티에게 물으니까
음. 맞아요.
교육이 똑같아져요.
음.
아프리카에서 물어도 같은 답, 한국에서 물어도 같은 답, 미국에서 물어도 똑같은 답이 나오니까 교육이 전부 똑같아지고, 그 많은 교육을 한꺼번에 다 배울 수 있고, 많은 사람은 빨리 배우고 어떤 사람은 좀 천천히 배우고 뭐 하면서 결국은 유나이티드 월드가 된다.
음. 아.
세계가 하나로 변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죠? 이천오십 년이 되면 이제 뭐 미국도 따로 없고 한국도 따로 없고 전부 챗지피티, 에이아이, 인공지능에다 물어보고 답하고 다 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러고 난 뒤에 한 이십 년이 지나면은 우리는 이제, 어, 우주시대, 우주로 막 가기 시작하는 거, 화성에 가고 뭐 화성에 벌써 이천삼십오 년부터 간다 그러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이제 큰 변화가 온다라는 걸 우리가 알면 조금, 그죠, 덜 불안하거든요.
음.
그리고 유엔 미래 포럼에서는 사십 년 전에 또 이런 화면에 보시면 농경시대, 그죠? 칠천 년, 이거는 뭐 거의 사람들이 동일해요. 그때 제품은 식량자원 팔았고, 산업시대는 기계 또는 뭐, 그죠?
음.
그 산업, 그죠?
음.
팔았고, 정보시대는 정보 서비스를 팔고, 지금 우리는, 그죠? Conscious Technology 시대 또는 에이아이 시대라 그래요.
어.
에이아이가 잠시 왔다가 사라지는 게 아니고 에이아이가 그냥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다 먹어요.
네. 아, 근데 교수님 에이아이가 뭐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로봇이에요?
인공지능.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사실은 인공지능, 로봇, 그 다음에 에이아이 바이오까지 다 합쳐요.
네. 아, 네.
그래서 합쳐가지고 우리는 에이아이 바이오라 그래요.
아.
예, 에이아이가 모든 데에 다 지금 에이아이가 다 들어가거든요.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 세상에 두 가지 기업이 있다.
어, 네.
하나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에이아이를 써서 그죠? 뭐 성공하는 기업.
음.
하나는 에이아이를 사용 못하고 사라진 기업, <laughs> 죽은 기업.
음, 아, 아.
그러니까 백 퍼센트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으면 어, 살아남을 수가 없다.
지금 두 개밖에 없는 거네요.
<laughs> 예, 예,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근데 이 권력의 이동이 중요해요.
<laughs> 어. 네.
농경시대는 종교가 권력을 가졌다가 산업시대에는 국가가 권력을 가졌다가 국가에서마저 점점 힘이 빠지는 거예요.
음.
지금 생각해 보세요. 전두환 대통령 시절 얼마나 권력이, 국가 권력이 강했어요.
그렇죠.
그죠?
예.
뭐, 태, 뭐 타고 가다가 택시 타고 가다가 욕하면은 잡혀가요. 유언비어 유포죄로 잡혀갔어요.
<laughs> 네.
<laughs> 그런 정도. 아무튼 정보화 시대는 이제 구글, 애플, 아마존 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은 똑똑한 개개인이 그죠?
음. 음.
어, 이 아무래도 주민자치제도 뭐 그죠?
그렇죠.
풀뿌리 민주주의 이런 데가 힘이 있다.
음.
똑똑한 개개인이 사실상 대통령보다 더 똑똑하다. 그러니까 이 많은 똑똑한 어, 국민들이 역할을 만약에 뭐 진짜 촛불 시위나 뭐 횃불 뭐 뭘 한다 그러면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로 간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죠.
음. 음. 네.
예, 예, 이렇게 <laughs> 예, 예, 예.
그러려고요? 아, 어, 돌아가는 게 보이네요.
그래서 예.
어, 서로 부딪히지가 않네.
예, 이게 충돌 제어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그냥 눈 감고 지나가도 차들이 다 비켜가는 거예요.
어, 네. 어, 어떻게 저렇게, 지금, 지금 실제 일어나는 건가요, 미국에?
이게 지금 이천삼십 년, <clears throat> 이천이십오 년 또는 이천삼십 년에 자율차가 등장하면은 이런 세상이 올 것이다.
아, 네.
뭐가 사라지겠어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사라지거든요.
어,
뭐가 사라지느냐? 교통순경도 없고, 그죠? 신호등도 없고요.
신호등이 없어. <laughs> 어,
우선 간판이 없어져요. 이 에이아이가 무슨 간판을 쳐다보겠어요, 그죠? <clears throat> 티맵 이런 거 보고 찾아가겠죠, 그죠?
어, 아, 네.
맛집 같은 것도. 거기에다가 헤드라이트도 없어져요. 왜냐하면 사람만 밤과 낮이 있어요.
음,
사람만. 이 옛 인공지능들은 조리개만 팍 열면 밤이 되고 낮이 되니까, 그죠?
어,
이 전등 이런 것들, 후라시 뭐 <laughs> 또는 <laughs> 이런 걸 만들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죠?
그렇구나.
이렇게 어, 세상이 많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음, 저거는 뭔가요?
엠아이티에서도 지금 <clears throat> 어, 자전거인데, 그죠?
자전거 혼자가 <laughs> 자율 자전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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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이게 지금 자율 자전거가 나왔어요. 몇십만 원 하면은 이거 뭐, 그죠? 오 불 뭐 이렇게 해서 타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한 달 내내 돌아다니고.
뭔가 너무 그럼 두려워할 필요는 없네요.
미래를 알면 전혀 두렵지 않고요.
네.
좀 흥분돼요. 저는 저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어차피 저렇게 되는데, 어차피 일자리가 사라지는데, 어차피 일자리가 사라지기 때문에 기본소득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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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아까 이제 그러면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물으셨잖아요.
네.
우선은 저희가 아무튼 교사, 교수가 없어진다. 학교, 교육 이런 게 완전히 다 바뀐다.
네. 아니, 정말 궁금해요.
<clears throat> 예.
어떻게 학부모들은 앞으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준비를 안 해요.
아이들은 또 어떻게 준비하나?
준비를 할 필요가 없어요.
준비를 안 해야 돼요?
예, 이제는 지식은 챗지피티나 에이아이, 그죠?
어,
어제 나온 삼 초 전에 나온 따끈따끈한 이 지식 정, 정확한 정보를 주고 교사의 역희, 역할이 바뀌어요.
어, 어,
교사의 역할은 이제 멘토, 가이드, 그죠? 뭐 facilitator 해가지고 도와주는 사람, 헬퍼.
음, 음,
그다음에 학교는 전부 창업센터로 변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이들이 학교 안 간다 그래요. 그러면 창업센터를 해놓고 거기서 막 가르쳐요.
어,
뭔가를 만들면서 가르쳐요.
음,
저 그렇게 되기 때문에 아무튼 어, 창업이 굉장히 많이 성행할 것이다.
음, 네.
그리고 또 기본소득이 나와요. 이천이십, 어, 뭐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그죠. 이천이십오 년, 삼십 년 되면 많은 나라가 주고 선진국에서는 이천삼십오 년 되면 절반의 국가가 주고 이천오십 년 되면 대부분의 국가가 다 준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 기본소득이 대세네요?
왜냐하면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왜?
더 시작이 되어서, 되어서 이천삼십오 년 되면은 절반의 국가, 오십 년 되면 대부분의 국가, 일자리 때문에.
아, 사실 지난, 어, 지난 대선 때 저기 우리나라도 그 기본소득이 화두가 됐었어요. 근데 일자리가 없어지기 때문에 왜 기본소득을 줘야 되느냐 질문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예, 예. 일자리가 없어지면 이런 걸 생각해 보면 돼요.
네.
우리가 산에 나무가 있어요. 그죠?
음,
산에 나무가 있는데 가치가 없잖아요.
음,
그게 이제 가구로 변하든가 이러면 가치가 생기지만, 하지만 실제로 산에 나무가 서 있을 때 그 나무가 홍수도 예방하고 산소도 남겨주고, 그죠? 이렇게 해서 산을 이렇게 가꾸어 주잖아요.
음, 음,
처럼 인간이 존재하는 거, 인간이 구성요소로 사회에 구성요소로 존재하는 거 자체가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성요소, 사회의 구성요소들에게 어, 뭔가를 혜택을 줄 수밖에 없고, 그런 것은 저희는 이제 그 저희가 연구를 해봤거든요.
음, 음.
일 번, 이 우리가 조세 피난처에 숨어 있는 돈들이 너무 많아요.
아, 네. 어, 숨겨놓은 돈?
독재자들이 조세 피난처에 숨겨놓은 돈을 싹 다 가져오면 굉장히 많다.
어,
그게 일 번이에요. 가져올 거. 그게 이제 소득이죠. 기본소득을 어떻게, 그죠? 세수를 어떻게 가져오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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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세 피난처에서. 그리고 기업에게 너무나 많은, 어, 돈들을 지원을 해주죠.
지원을 해주죠. 네.
호주 정부에 제가 있을 때 칠십오, 팔십 퍼센트가 복지로 가요.
음.
기업에게 들어가는 돈은 거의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반대예요.
아, 거꾸로예요, <laughs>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기업에 돈을 그렇게 안 줘요. 이제 줄 필요가 없어요.
음, 아,
왜냐하면 자기들만 자꾸 배불러지니까. <laughs> 그죠?
아, 네.
그래서, 어, 기본소득을 주면은 두 번째가 이제 에이아이 또는 로봇이 로봇을 앵벌이를 시키는 거예요.
음, 음,
우리가 <laughs> 인간이.
음. <laughs> 네.
뭐 나쁜 표현이지만, 그죠?
열심히 일을 시켜야겠네.
열심히 일을 시켜가지고 걔들이 버는 돈 걔들이 먹질 않잖아요.
예.
밥도 안 먹어, 화장실도 안 가, 옷도 안 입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걔들이 버는 돈을 싹 뺏어와서 <laughs> 그렇죠.
음. <laughs> 우리가 다 쓰면 되네요.
예, 예.
기본소득 받고. 어, 네.
기본소득으로, 기본소득의 세원으로 우리가 쓴다.
어,
그것부터 시작해서 뭐 인두세처럼, 그죠? 개개인 또 기후세 있어요. 기후변화, 예, 기후변화에 뭐 씨오투 많이 배출하는 데, 데에다가 그죠?
기후세. 예. 또 세금 물려.
또 세금을 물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전혀 문제 없이 우리가 어, 할 수 있다.
예, 예. 어, 어.
그래서 이제 초, 중, 고등학교, 대학교 이런 학교, 도서관 이런 것들이 대부분 AI 교육센터로 변한다.
음, 음,
이렇게 어차피 막 에이아이밖에. 그래서 이제 지금 미국에서 그죠? 한 이십 퍼센트의 어, 발표를 했어요.
음,
그 우리는 어, AI tool 공부해 온 아이들 초등학교, 중학교 뭐 전혀 졸업장을 안 본다.
음,
걔네들이 우리가 원하는 피피티 만들고, 그죠?
음, 음,
엑셀하고, 그다음에 뭐 멋진 사업계획서 뭐 이렇게 뭐 만들어 오고, 우리가 사무실에서 일하던 거를 어, 에이아이가 다 해주니까, 대신 해주니까, 걔가 한 명이 한 열 명 내지 뭐 스무 명 하던 일을 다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음.
그런 아이를 지금 구한다. 이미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지금 그 기업 현장에서는요, 이, 이 챗지피티 나온 다음에 음. 그 주니어 이- 인턴 이런 사람들의 역할을 지금 이 챗지피티가 한다는 평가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아이비엠에서 제일 먼저 칠천팔백 명을 지금 내쫓고 있는 중이에요.
음. 아, 네.
그리고 뭐 세일즈포스도 뭐 내보내고 큰 회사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뭐 삼천 명 내보내고 뭐 칠천팔백 명 내보내고 막 이렇게 예, 하거든요.
음.
여러분. 음.
검찰 권력이 사라진대. 검찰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얘기 좀 해주세요.
네네네네. 어, 지금 판검사 없어지는 거, 그죠?
판검사가 없어진대요.
네, 판검사가, 그죠?
<laughs> 네.
챗지피티 쓰리 요거 한번 보-, 보여주세요. 여기 쓰리였을 때는 요만큼 에너지를 썼는데 챗지피티 포는 이렇게 많이 씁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씨오투가 훨씬 더 많이 나와요.
엄청 탄소가 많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네.
어.
왜 검찰이 없어져야 하느냐. 그죠?
네.
세계적으로 검찰 권력이 가장 강한 나라가 한국이에요.
맞아요.
대한민국에서 인구 대비 어, 만 팔천오백삼십오 명인데 실제로는 더 많아요. 이게 지금 챗지피티가 그, 이게 챗지피티 쓰리일 때 내가 질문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기준이라 그러잖아요. 더 많이 늘어났어요.
네.
인구 대비 영 점 영삼이죠. 미국이 두 번째로 많은데 영 점 영사, 일본이 세 번째로 많은데 영 점 영일, 중국이 영 점 영일, 그 다음에 영국도 영 점 영일, 나머지는 전부 다 영 점 영영영영일, 영 점 영영삼 이래요. 그죠?
음.
다른 나라는 검찰이 거의 없어요.
검찰이 나오는데 우리나라 <laughs> 검찰이 많어.
어, 검찰이 이렇게 많고 특히 의원 출신이, 검찰이 의원, 그죠?
네.
검사 출신 의원이 십 퍼센트예요.
국회의원.
십 퍼센트.
어.
너무나 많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 가지고 여기 보면은 그죠?
음.
한국은 십 퍼센트인데 다른 나라는 일반적으로 영 점 팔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도 안 돼요.
어, 어, 너무 많다, 우리나라는.
그죠? 열 배, 열 배 이상 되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일본이 그래도 검사 출신 국회의원이 많아요.
음. 음.
많아도 일 퍼센트 이하거든요.
네, 어, 네.
근데 우리나라는 십 퍼센트란 말이죠.
네.
그리고 다른 나라는 영 점 영영영영이삼 뭐 이렇게 굉장히 적어요.
이걸 어떻게 없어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
예, 챗지피티도 할, 할 수 있고요.
챗지피티가 없애나요? 네.
에이아이가 없어요. 보면은 그죠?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예, 그렇게 해서 어, 방법이 그죠?
아, 네.
제도를 바꾸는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검사장은 임명하거나 선출하거든요.
음. 네.
대부분의 나라에서 어, 국민들이 이 년 또는 사 년에 한 번씩 선출을 하니까 지금처럼 뭐 막무가내로 지네들이 하고 싶은 대로 못해요.
음.
그죠? 그리고 자리 이동도 막 아주 심하죠.
음. 음.
그죠?
맞아요. 예.
그래서 국민이 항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검찰 카르텔이라는 권력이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음.
유럽의 프랑스하고 몇몇 나라만, 그죠? 한국, 일본 뺀 몇몇 나라만, 그죠?
음.
이, 그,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검사들이 자동으로 막 그 시험 쳐가지고 들어가는 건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임명.
음. 아, 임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음, 이 DoNotPay라는, 두낫페이 닷컴이 있어요.
음. 두나페이 닷컴.
예, 두낫페이 닷컴.
음.
두낫페이가 돈 내지 마라. 이게 돈 내지 말고 여기 오면 공짜로 모든 법률 서비스가 다 돼 라고 하는 사이트예요.
음. 돈, 음. 음.
분홍색으로 만들어진 게 두낫페이 닷컴에 들어가면 이런 사이트가 나오는 걸 오른쪽에 내가 한글로 처리해서 한글이 보이는 거죠.
아. 음.
번호가 막 지금 애타는 사람이 전화하는 전화 라인이 핫라인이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놀라운 거는 안 되는 게 없어요.
어.
이혼도 할 수 있고 자녀 양육비도 다 처리해서 거기에 이제 여기 들어가면 어 우선 다운, 예, 다운로드 다 받게 돼 있어요.
어. 뭐 도시수리 이런 거 나오나?
모든 거. 내가 여기 다 하진 않았기 때문에 뭐 대학 등록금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되고 뭐 임상시험에서 문제 생긴 거, 뭐 그죠, 뭐, 뭐 낚시 면허를 어떻게 따느냐부터 시작해서 복권, 뭐 과속 딱지, 제일 처음에는 얘들이 딱지를 해결해 주는 데서 시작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얘들이 어, 자슈아 브라우더라고 해요. 자슈아 브라우더가 뭐라고 했느냐면 두낫페이 창업주인데, 그죠?
네.
이 사람이 어, 파산시키겠다. 그러니까 김앤장 같은 걸 파산시키겠다.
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
미국에도 큰 로펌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네.
내가 파산시키겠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백사십조 원 무료로 작년에 서비스를 했고 점점 많아져. 원래는 더 많아져요, 지금.
음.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어, 모든 서비스를 이 사이트에 들어오면은 어, 거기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처리해가지고, 그죠? 뭐 법원으로 곧장 보낼 수 있어요. 그럼 처리되고 처리되고 다 처리할 수 있게.
아. 어. 이게 사실은 사법 그 할 때 이 문서, 그러니까 그 공소장이나 이런 거 이제 소장 쓰는 게 제일 힘든 거거든. 우리가 안 해본 거라서.
음, 그렇죠.
근데 예, 이 얘네들이 이 두나페이에서 그걸 다 쓰게 다 알아서 써준다는 거예요.
소장 다 쓰게 해놨어요. 얘들이. 다 써줘요. 예, 대부분 다 쓰여 있고 밑에 사인하는 넘버 <laughs> 그죠?
예, 이 사인만 하면 돼. <laughs> 사인만 하면 돼.
예, 내가 무슨 무슨 문제가 있다 그래서 들어가면 막 그 저 종류가 한 열 개 정도 있어요.
네.
그래서 나는 여기에 해당되는구나 읽어보고 그거 다운받아가지고 사인해가지고, 그죠? 그냥 보내버리면 돼요.
근데 이 두나페이가 왜 지금 법률회사를 파산시키겠다. 뭔가 좀 이 법률회사들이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네요.
잘못하는 게 아니고 왜 우리가 법률 회사에 이렇게 돈을 많이 갖다 붙이고 뭐 돈을 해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돈을 줘. 맞아요.
우리가 옛날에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네.
원시 시대에 어디에 법률 회사가 있었어요. 다 행복하게 다 <laughs> 살았는데 너무 많은 로스쿨이 생겨가지고 걔네들이 우리나라 같으면 너무 많은 사실은 그죠, 신학교가 생겨가지고 너무 많은 교회를 만들어내거든요.
음. 아.
처럼 너무 많은 로스쿨이 있어가지고 거대한 법률 회사들이 자꾸 나타나서 가만히 있는 사람들을 꼬드겨 가지고 자꾸 송사로 몰아넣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아이, 우리 시아버지가 lawyer가 나타나면 아이고 저 이제 망할 아이거든요. 이천십칠 년에 이미 인공지능 판사가 나와가지고 요게 위챗이에요.
네, 네. 음.
핸드폰 여기 보이면 위챗에 두 사람이 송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송사를, 송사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 가운데 있는 이 판사 여자잖아요.
예, 예, 예.
이게 에이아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어.
주로 어떤 걸 하느냐면 쉬운 걸 해요. 법원에서 상품, 서비스 판매, 저작권 상표, 도메인, 그죠?
음. 음. 음.
침해, 무역 분쟁, 전자상거래.
음.
아주 판단이 심플하죠. 에이아이가 더 잘하죠. 사람보다.
음.
사람은 또 음, 조금 해서 뭐 감정이 있는데 이건 뭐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그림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음.
요게 이제 이게 로봇이에요. 로봇 에이아이, 에이아이 저지라고 나오죠.
음.
에이아이 저지가 여기 앉아 있는데 이거 보면 <laughs> 재밌어요.
네.
이거 동영상으로 돼 있는 건데 얘가 아, 나는 물건을 팔았는데 얘가 물건 안 줘, 돈을 안 줬어요.
음.
뭐 이러면 내가 그 물건 받아보니까 뭐 못 써요.
음.
뭐 어쩌고 뭐 불명이 많아요. 그러면은 에이아이가 에이아이 로봇 보이스로 그죠?
음.
너 정말 정, 정녕 그렇게 생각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물으면 막 어, 예, 물어보고 다시 그러면 네가 그 rephrase를 다시 해라.
<laughs> 물어봐요. 어. 음.
네가 말을 또 다시 정리를 해서 네가 막 지금 헷갈리, 어, 그죠, 그죠, 그죠.
아. 횡설수설하지 말고 제대로 말해봐.
네가 잘했다는 거냐 못했다는 거냐 하면 또 다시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 네가 인정했냐 그래서 결국은 그래 그 물건값이 백, 백만 원인데 네가 팔십만 원 그냥 give up하고 네가 이십만 원은 내 이렇게 해서 중요한 것이 그죠.
어, 어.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이십팔 분 만에 한밤중에 해결이 되고 전체 다 돈을 그죠 파인 그 저 벌금까지 내는데 삼십팔 일 걸려요.
음. 어. 어, 한 달이면 끝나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한 달이 끝나야지. 그래야지 인권 침해.
우리는 이 년 걸려요. <laughs> 이런 거 하는데.
그렇죠. 인권 침해가 아니다.
어, 어,
앞으로는 한 달 안에 다 끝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국이라고요.
어.
우리나라보다 더 한다는.
이 항저우 인터넷 법원이 실제 있답니다, 지금.
그렇죠. 항저우하고 지금은 베이징도 있고요.
네.
광저우도 있고요.
광저우도 있고.
여러 도시에서 시작을 했어요. 살해를 해가지고 아니 강간하고 살해하고 유기까지 했는데 뭐가 어쩌고 하면은 거기서 vocabulary 큰 언어 그죠.
음,
강간, 살해, 유기 또 십일 세 여자아이 뭐 이렇게 해서 땅 치면은 전 세계 평균이 나와서 이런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삼십팔 점 오 년 다 나오는데 우리나라의 판사만 아이고 쟤 예쁜데 십 년 줄까?
음, 음, 음.
이런 게 없어요. 다 정해져 있어요.
맞아요.
평균이.
어, 평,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에이아이가 평균 내는데 판, 그리고 판례문까지 다 써줘요. 에이아이가.
그러니까. 되게 정확하겠는데. 왜냐하면 전 세계 평균이 삼십팔 년인데 왜 한국의 판사는 일 년만 주냐.
음. 음. 그렇죠.
제도, 정치제도, 내각제는 과거로의 퇴행이다. 그런 말도 하셨거든요. 여기 자리가, 자료가 어디 있지?
그렇죠. 예. 내각제는 내각제하고 지금 현재 대통령제 이런 거를 전부 저희가 챗지피티에 여러 번 물어보고 검사를 다 했거든요.
네. 음, 음,
내각제는 유럽 몇 개 하고 일본하고 한 열 개도 안 돼요. 나머지는 전부 어, 비슷하지만은 그래도 대통령제예요.
음, 음.
그리고 내각제는 어, 무슨 말이냐 하면 저희가 국회의원이 사실 필요 없어지거든요, 미래에는.
아, 네. 어, 그럴 것 같아.
예, 죄송해요.
아니, 아니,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에이아이가 다 대신할 수 있고 그 에이아이가 그죠?
네.
그 벤 고르첼이 가져온 에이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네.
국회의원들이 일 년 내내 돌아다니면서 했다, yes, no, yes, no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는 하루 만에 그네들이 일 년 걸리는 걸 하루 만에 다 처리 다 한다. <laughs> 그리고 우리는 옷도 안 사 입고 애도 없고 교육도 없고 뭐 그죠?
음.
우리는 편견이 없다. 그죠? 돈을 벌 필요가 없으니까 아주 공정하게 다 처리를 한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필요 없고 국회의원 대신에 그죠?
음.
에이아이오 프로그램을 넣으면은 <laughs> 다 될 수 있다. 그 내각제는요, 국회의원이 없어지는 이 거대한 트렌드를 역행하는 거예요.
음.
그죠?
음.
국회의원들이 많이 필요 없어지는데 내각제는 국회의원이 많이 있어가지고 국회의원들의 힘을 많이 주는 거예요.
음.
그죠?
음.
그게 지금 에이아이가 에이아이 시대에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이제 뭐 conscious technology 시대에 점점 기술이 많이 들어오는데 인간의 능력을 최소한 하면서 인간은 즐기는 거죠.
음. 음.
진짜 아티스트가 되고 뭐 자원봉사자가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권력을 많이 가지려고 국회를 그죠?
음.
내각제를 한다라는 것은 어, 역행이다.
음. 역행이요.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